이차 함수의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이차 함수를 푸는데 매우 중요한 열쇠입니다. 따라서 이차 함수가 갖고 있는 이 그래프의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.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. 그렇다면 이와 같이 좌표 평면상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고요. 또 다른 함수 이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, 마찬가지로 좌표 평면에 다음과 같이 그려지게 됩니다. 이와 같이 이차 함수에서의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함수의 계수, 특히 이차항의 계수가 그 크기가 매우 중요합니다. 다음과 같이 이분의 일로 같다면 두 그래프는 폭이 똑같습니다. 따라서 현재와 같이 위치가 다르다 하더라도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두 그래프는 하나의 그래프로 포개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두 그래프는 어, 위아래 방향, 즉 y축 방향으로 사만큼의 거리를, 모든 점이 사만큼의 거리를 갖고 있다는 특징이 되겠죠. 자, x는 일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고요. x는 사라고 하는 직선이 있으면서 그 안에 어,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나타나게 되는데, 이 넓이를 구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. 이 두 함수는 위의 점에서 아래점까지 사만큼 이동했습니다. 그 다음 점도 마찬가지로, 그리고 모든 점이 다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또는 아래에서 위로 사만큼의 거리를 갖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이 모든 선분을 모든 선분을 평행 이동해서 다음과 같은 직사각형 안에 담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은 세로는 사, 가로는 삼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결론은 함수에서의 이차 항의 계수가 같다면 두 함수의 그래프는 폭이 똑같다. 또는 플러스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부호가 다르다 하더라도 절대값이 같다면 그것은 대칭 이동을 통해 가지고 그리고 평행 이동을 통해서 두 함수를 하나의 함수로 포개어 나타낼 수 있습니다.